안녕하세요, 초이진입니다. 오늘은 미디움 기장의 C컬 드라이 하는 방법에 대해서 고객님께서 너무 궁금해 하셔가지고 제가 그거를 지금 보여드릴 건데요. 되게 어렵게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전체적으로 그냥 C컬만 넣으셔도 알아서 들어가고 뻗치고가 연출이 됩니다. 왜냐면 지금 한번 보시면은 지금 제가 이 레이어드를 지금 해놓은 상태예요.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C컬만 넣으셔도 어깨 닿는 부분은 자연스럽게 뻗치고 어깨 닿지 않은 부분은 안으로 들어가고 하기 때문에 일부러 뻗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C컬만 넣으셔도 자연스럽게 뻗치고 들어가고가 연출이 되십니다. 거의 사이드는 저 같은 경우는 한 두 단 정도로 잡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 한번 보시면은 거의 여기 관자놀이 정도로 해서 한 단, 두 단. 그래서 이렇게 C컬. 그냥 억지로 뻗치게 할 필요 없고 그냥 이렇게 C컬. 이 정도는 넣을 수 있죠.
이게 몇 초 정도 되나?
이게 5호. 이렇게 C컬. 여기도
여기서 뺄 때 중요한 건 뜸들이는 거. 뜸들이는 거 중요하고 이렇게 제가 어거지로 막 이렇게.
이게 처음에는 드라이 하는 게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하다 보면은 좀 괜찮아요. 처음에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드라이기 주고 나서 뜸을 꼭 주세요. 한 5초 정도. 그리고 이렇게 C컬. 그리고 뒤에 같은 경우는 머리를 이렇게 앞으로 빼고,
음,
뒷머리 이렇게 빼서 뒷머리를 빼가지고 여기 이렇게 C컬 이렇게 잡아주면,
이 방향으로요?
이렇게 해서 그냥 C컬 잡아주면, 이거 막 억지로 막 뻗치게 하고 이렇게 안 해도 돼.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가장 큰 포인트는 그냥 예를 들어 C컬만 만다. 내가 막 뻗치게 하고 싶어도 그런 거에 유혹에 흔들리지 마시고 그냥 C컬만.
근데 거의 뭐 라이브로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윗단도 <coughs> 기다렸다. 여기 끝나고 1, 2, 거의 3초에서 5초 정도인데 만약 모발이 잘 안 나오는 머리다 라고 하면 한 5초 정도 가도 돼요. C컬. 기다렸다가 이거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정말 그 바람과 뜸, 수분. 자, 이제 앞으로 오세요. 전체적으로 다 C컬만 넣었잖아요. 밑으로 살짝 내려주셔야 돼요. 여기 고객님 비춰주세요. 여면은 이렇게 앞으로 다 C컬만 넣었죠. 그럼 여기서 가르마를 잡지 말고 드라이기로 그냥 넘겨. 여기 뭐 안 잡혔어요? 응, 잡았죠? 응. 넘겨. 넘기고 나서 가마 어느 쪽이에요? 이게 자연 가마인데 괜찮아요?
네.
이게 이제 자연 가마니까 여기서 여기 잘 보면은 M자 라인 한 단을 살짝 넘겨요. 이렇게 넘기고 여기 앞에 사이드 단 딱 이 정도, 이 정도를 이렇게 뒤로, 바깥쪽으로 한 단만, 이렇게 한 단 말고 이 밑단을 바람 넣고 뒤로. 모종 자연스럽게 하면 돼. 빡세게 하면 좀 그러니까. 그거 잠깐 그렇게 한번 보여줘. 잠깐 머리. 이쪽 잘 나와요? 이쪽이 잘 나와요?
쪽이 잘 나온다.
아, 그래. 계속 저쪽만, 저쪽만 찍었네. 응. <laughs>